저학년 매일 성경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 지혜로운 왕 잠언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르무엘의 왕의 어머니가 그를 가르쳤던 말씀입니다. 오 르무엘아, 포도주 마시는 것은 왕에게 합당하지 않다. 독주를 탐하는 것은 통치자에게 합당하지 않다. 술을 마시고 법을 망각하고 압제당하는 자들을 무자비하게 다룰까 두렵다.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나 주고 포도주는 근심하는 자나 마시게 하여라. 그것으로 잠시나마 그들의 고통을 잊게 하여라. 너는 스스로 자기 사정을 알리지 못하는 자들을 살펴주고 힘없는 자들을 대변하여라. 공평하게 재판하여라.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의 권리를 변호해 주어라. 르무엘의 왕의 어머니가 그를 가르쳤던 말씀입니다. 오 르무엘아, 포도주 마시는 것은 왕에게 합당하지 않다. 독주를 탐하는 것은 통치자에게 합당하지 않다. 술을 마시고 법을 망각하고 압제당하는 자들을 무자비하게 다룰까 두렵다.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나 주고 포도주는 근심하는 자나 마시게 하여라. 그것으로 잠시나마 그들의 고통을 잊게 하여라. 너는 스스로 자기 사정을 알리지 못하는 자들을 살펴주고 힘없는 자들을 대변하여라. 공평하게 재판하여라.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의 권리를 변호해 주어라. 르무엘의 왕의 어머니가 그를 가르쳤던 말씀입니다. 오 르무엘아, 포도주 마시는 것은 왕에게 합당하지 않다. 독주를 탐하는 것은 통치자에게 합당하지 않다. 술을 마시고 법을 망각하고 압제당하는 자들을 무자비하게 다룰까 두렵다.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나 주고 포도주는 근심하는 자나 마시게 하여라. 그것으로 잠시나마 그들의 고통을 잊게 하여라. 너는 스스로 자기 사정을 알리지 못하는 자들을 살펴주고 힘없는 자들을 대변하여라. 공평하게 재판하여라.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의 권리를 변호해 주어라. 르무엘의 왕의 어머니가 아들에게 왕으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알려주었어요. 왕은 무엇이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어머니는 르무엘의 왕에게 술을 마음대로 먹지 말라고 가르쳤어요. 왕이 술에 취하면 나라를 바르게 다스릴 수 없기 때문이에요. 왕은 가난하고 약한 백성을 돌봐주어야 해요. 왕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의 할 일을 잘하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도 잘 돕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